지금 라디오에서는 석별의 정이라고 하는 오래된 노래가 흐르고 있습니다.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합니다. 2020년 마지막 휴일 밤입니다. 다른 해 같은 경우는 12월 마지막이 되면 뭔가 좀 아쉬운 감, 뭔가 좀 한 해가 가는 거에 대한 상당히 좀 서운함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, 올 2020년도는 좀 빨리 흘러갔으면 하는 이런 바람을 좀 갖습니다. 자, 다가올 21년도에는 보다 더 좀 새로운 어떤 시대, 희망의 시대가 좀 밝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. 사실 신한뉴스가 2018년 2월 21일 창간해서 약 이제 3년이 이제 얼마 남지를 않았습니다. 긴긴 시간 동안입니다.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가 Long Long Time이라는 노래인데요. 뭐 Long Long Time이라고 하는 것은 오랜 시간 뭐 누군가를 사랑한다, 뭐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. 누구를 오랜 시간 사랑하지만 뭐 사랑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계속 사랑에 얽매이는 뭐 그런 어떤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. 사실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저도 한 언론 생활하면서 언론에, 신문에 얽매여서 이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. 신한뉴스가 좀 보다 더 새로운 운영 방법으로 좀 새롭게 좀 전환점을 맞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. 이제 올 2020년도는 이제 기나긴 어떤 지루한 시간이 흘러가고 2021년 새로운 희망의 시대가 아마 다시 한번 열리리라는 확신을 갖습니다. 신한뉴스도 거기에 맞춰서 뭔가 좀 변화된 어떤 언론사로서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2020년 수고 많으셨습니다. 2020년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고 2021년도에는 보다 건강하고 보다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